맛있어. 개러 가보겠습니다.
장후루.
안녕. 아니, 오늘 원래 트레킹 가려고 했는데 날씨가 너무 안 좋아가지고 못 가서 공복 유산소 타고 있어요. 이제 그만 타고 케이크 하나 먹고 운동하러 가려고요.
Good.
식사 끝. 원어밥이 한 포 먹고 불까봐 칼륨 2개 먹고 오늘은 끝내려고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녁 10시 20분이고요. 제가 방금 생리가 터졌어요. 어쩐지 어제부터 계속 단게 땡기더니 어제 갑자기 제가 브라우니를 먹었잖아요. 그게 다 이유가 있었던 거야. 생리기간에 몸이 붓는 것도 붓는 거지만 두 번째 주는 제가 다이어트도 잘 못했고 술도 마셨고 몸무게가 쪄있든 그대로든 받아들일게요. 안녕. 여러분, 저 자다 깼는데 너무 심각한 심한 악몽을 꿔가지고 다시 잠을 못 자겠어요. 이렇게 하다가 깼거든요. 여러분 안녕. 눈 뜨자마자 바로 몸무게를 재봤는데 저번 주보다 600g이 찐 건데 어젯밤에 생리가 터지기도 했고 많이 먹었기도 했고 그 몸무게는 바로 인정할게요. 지금 얼굴이 너무 많이 부었어요. 일어나면 항상 먼저 유산균 하나 먹고 모든 일을 시작해요. 오늘은 그냥 몸의 컨디션을 보고 오후에 운동을 갈지 말지 정할 거기 때문에 공복으로 사이클을 30분만 타주겠습니다. Let's go! 여러분, 공복 유산소 33분 탔어요. 오늘은 할 게 많기 때문에 얼른 움직여 보겠습니다. 소리 질러! 여러분, 저는 오늘 아침으로 토스트를 만들어 볼 예정입니다. 계란만 2개 구워서 whole grain 햄을 얹어서 딸기잼이랑 이렇게 발라서 먹을 거예요. 아, 편집해야 되는데 편집이 너무 너무너무 어렵다. 이거는 아시죠? 0칼로리 오일. 다이어터들은 거의 다 이거 쓰시죠? 장후루의 쿡방. 계란을 통밀 토스트 2개 구워왔고, 이거 실패. 아, 계란 후라이 겁나 많아네. 프라이팬이 안 좋은 거야, 이거. 10월 3일까지네. 오늘 10월 4일인데. 더 꺼냈으면 오늘 못 먹을 뻔했잖아요. 야, 원래란 빵 위에 딸기잼이 발려야 되는데 늦었지만 얼른 발라보겠습니다. 어때요, 여러분? 감쪽 같쥬? 맛있겠쥬? 먹어볼까요? 먹어보겠습니다.
밥 먹은 거 다 치우고 리즈커피 아메리카노 맛 하나 더 타왔어요. 이거는 제가 항상 먹는 커피인데요. 요거 아메리카노 맛도 있고 헤이즐넛 맛도 있거든요. 근데 이 커피가 그냥 커피가 아니고 요 안에 소화효소도 들어있고 비타민, 필수 아미노산, 다이어트에 좋은 부원료 다 들어가 있는 스틱커피예요. 그냥 무심코 먹는 커피 한 잔에 이렇게 좋은 성분들이 많이 들어가 있는 커피라 제가 진짜 요건 찐 추천하고 싶어요. 추천드리고 갑니다. 지금 급하게 볼 일이 있어가지고 잠깐 나갔다 올 건데, 어저께 갑자기 가위를 눌러가지고 식겁했네, 식겁했어. 여러분, 오늘의 저녁입니다. 아, 저녁이 아니고 점심입니다. 우둔살로 소불고기 만들었거든요. 잠깐 간만 봤는데 너무 맛있을 것 같아요. 잘 먹겠습니다. 제가 만들었지만 진짜 예술. 너무 맛있어요. 아, 진짜 다이어트 이렇게 맛있게 하면 나 살 잘 뺄 수 있을 것 같아. 맛있어. 매콤하면서 살짝 찌근하면서 너무 맛있어요. 와, 이게 만약에 판다면 사 먹을 것 같아요. 싹쓸이. 너무너무 맛있고 너무너무 맛있습니다. 저는 이제 편집하러 가겠습니다. 디저트로 가나슈 하나 먹고 있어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이제 저녁 먹으려고 차려왔어요. 계속 빵이랑 이런 단게 땡겨가지고 오늘 저녁은 통밀빵 2개랑 삶은 계란 2개 단짠단짠으로 먹을 거예요. 삶은 계란에는 요거 비비드 저칼로리 소스를 뿌려서 먹을 거고요. 요거 통밀빵에는 딸기잼 발라서 먹을 거고, 저는 이제 요거 먹고 나머지 편집하고 잘게요. 안녕! 부산 사람들의 특권이라 해야 되나? 그냥 마음 먹으면 바다 보러 가는 0칼로리 수박바 하나 먹고 있습니다. 맛있어.
저는 사실 감흥이 많이 없지만 부산 분들이 아니신 분들은 이거 보러 오시기 때문에.
여러분, 저는 지금 간월재 입구를 가고 있는데 와, 벌써 힘들어. 원래 공영 주차장은 간월재 입구에 있는데 차가 다 만차여가지고 저 밑에 차를 대고 간월재 입구를 가고 있는데 와, 지금 간월재 입구 가는 것부터 지금 땀나고 힘들기 시작했어요. 그래도 열심히 한번 가보겠습니다. 오늘 토요일이라서 그런지 사람들이 많네요. 안녕. 원래라면 여기 공영 주차장에 차를 대고 올라가면 되는데 지금 다 만차예요. 올라가기 전에 화장실 들렀다가 올라갈 거예요. 여기로 올라가는 거예요. 여기로. 여기 입구에 오시면 기사식당이랑 이렇게 김밥 파는 곳도 있거든요. 물이랑 음료수도 여기 다 팔아요. 자, 이제 간월재 진짜 올라갈게요.
화장실이 하나 있어요. 휴게소가 있거든요. 여기서도 먹을 거를 살 수 있어요. 저는 지금 간월재 휴게소에서 이제 하산했습니다.
한 3시간, 왕복으로 3시간 걸린 것 같아요. 여러분, 저는 지금 스타벅스에 왔어요. 샌드위치 사려고 했는데 샌드위치가 다 나갔대요. 그래서 이렇게 골라왔습니다. 대박. 4시간 44분 있어가지고. 카페에서 집에 와가지고 먹다 남은 사과랑 어저께 만들어 놓은 틸라피아 볶음밥이에요. 안녕! 일어나자마자 대청소 하다가 이제 아침밥 차렸습니다.
감자 110g에 소고기 130g, 그리고 바나나 하나, 리즈커피 하나. 이 감자를 으깨서 먹고 있었는데 허니버터 시즈닝을 감자 으깨가지고 이렇게 같이 먹으니까 너무 맛있네요. 진짜 허니버터 칩 그런 맛이 나요.
<laughs> 저는 참지 못하고 또 빵을 데워왔어요. 지방이 18g이니까 한 포만 이렇게 같이 먹어도 되겠네요. 와, 뜨거워. 우와. 그냥 이렇게 뿌려 먹을게요. 어꺼! 저는 지금 어디 가냐면요, 남자친구가 카메라 사준다 해가지고 따라 나왔어요.
잘 안 날릴 것 같다 하시면 공부하시긴 하시고 말리는 시키신데 얘가 잘 안 날릴 것 같다 하시면은 이제 그냥 어떤 모델 사셔서 위에 해서 사용해 주셔도 되고, 어차피 이 DJI는 중고로 팔아도.
여러분, 저는 이제 집에 도착했고요. 쉐이크 하나랑 사과 하나랑 그리고 커피 한 잔 얼른 먹고 일하고 올게요. 안녕. 일하다가 쫌쫌따리 간식으로 젤리 하나 먹겠습니다. <laughs> 이거 하나 다 먹었더니 또 입이 심심해서 요거를 한번 먹어봤거든요. 단 걸 먹으니까 흑임자떡이 먹고 싶어서 또 이거 두 개 먹었거든요. 배가 별로 안 차는 거예요. 그래서 고구마 100g도 먹었는데 이 고구마에 아몬드 같이 먹으면 맛있는 거 아시죠? 배가 너무 불러요. 아우 아우 아우. 어제 카메라 샀잖아요. 언박싱하고 있는데 부품이 안 끼워지는 거예요. 아, 진짜 바로 새 거로 그냥 바꿔줘가지고 바로 사용할 수 있었으면 좋겠다. 시간 아까운 거 진짜 싫어하거든요. 갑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운동 갔다 와가지고 왜 이렇게 다크서클 왜 이렇게 심해? 이렇게 깔끔하게 좀 먹고 맛이 너무 없는데? 낮에 맛있는 거 많이 먹었으니까 이 정도는 뭐 그냥 먹는 걸로. 밥을 다 먹었고요. 오늘은 요렇게 딱 먹고 마무리를 할게요. 낮에 내가 먹은 걸 생각하면 뭐 후회는 없어요. 먹고 싶어서 먹었기 때문에 절대 어제부터 먹은 거 후회 안 해. 근데 양심은 챙기는 거지. 요렇게. 여러분, 저는 이제 뒤에 난장판인 집안일하고 안녕! <laughs> 여러분 안녕하세요. 방금 수영 갔다가 왔고요. 이제 아침 먹으려고 차려봤습니다. 오늘 아침은
통밀빵 2개랑 삶은 계란 3개랑 사과 1개랑 파프리카 1개, 딸기잼이랑 sweet 저칼로리 칠리 소스 해서 먹을 거예요.
저는 이제 이거 먹고 일하고 올게요. 안녕! 여러분, 저는 지금 찹쌀까베기를 사서 집에 가고 있습니다. <laughs> 대구살로 원래라면 토마토 수프랑 꿀 발라가지고 이렇게 먹는 음식이라는데 집에 틸라피아가 있어가지고 토마토 퓨레랑 꿀 발라가지고 한번 먹어보려고요. 맛있으려나 모르겠는데 한번 먹어볼까요? 아, 여기 치즈 뿌리면 맛있을 것 같은데. 치즈를 올리니까 확실히 다르네요. 근데 토마토 소스랑 틸라피아랑 꿀이 어울리네요. 신기하다. 조금 아쉬워가지고 고구마 하나 들고 왔어요. 아몬드랑 같이 먹을 거거든요. 이렇게 먹으면 진짜 맛있어요. 고소하고 디저트 먹는 것 같아요. 땅콩버터랑 고구마 먹는 거 좋아하거든요. 근데 제가 땅콩버터가 있으니까 많이 퍼먹게 돼가지고 고구마는 실온 고구마라서 그냥 까서 바로 먹으면 되거든요. 이거 먹고 조금 소화시키고 운동 갔다 올게요.
운동 갔다 와서 지금 토스트를 해 먹으려고. 오, 차! 여기에 이거를 한쪽 면에 이렇게 올리고 이렇게 올리고.
<laughs> 비주얼 진짜 꽝이다, 꽝. 그래도 엄청 맛있다는 거. <laughs> 아니, 갑자기 흑백 요리사 11화가 나와가지고 보고 있는데 디저트 생각이 너무 많이 나가지고 현미떡 2개에 꿀 뿌려가지고 이렇게 난장판을 먹었습니다. 근데 맛있어서 너무 만족스러워요. 끝! 어제 새벽에 혼자
통밀빵 6개에 딸기잼이랑 시럽을 발라가지고 먹었어요, 제가. 아, 너무 맛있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공복 사이클 타고 있고요.
44분째 타고 있습니다. 안녕. 이제 아침밥을 먹으려고 차렸습니다. 뭐뭐 먹을 거냐면요,
감자 100g에 삶은 계란 2개, 파프리카 하나, 자몽 하나.
요렇게 간단하게 아침을 먹어줄게요. 이렇게 새벽까지 너무 많이 먹었으니까 잘 먹겠습니다. 아니 여러분, 제가 이번에 미간 보톡스를 맞았거든요. 근데 이마를 원래 전체적으로 맞아야 되는데 미간 보톡스만 맞아버리니까 이게 미간은 이렇게 안 움직이거든요. 근데 여긴 움직이는 거야. 그러니까 약간 여기는 그대로 있고 여긴 움직이니까 약간 화난 사람처럼 있잖아요. 이렇게 되는 끝에 여기만 올라가는 거예요. 화난 사람처럼. 그래서 지금 여기도 맞으러 가야 되나 하고 있어요. 눈가도 항상 맞고 있고 턱 보톡스는 한 6개월에 한 번씩. 여튼 진짜 너무 <laughs> 너무 못생겼다. 두 번째 끼니는 쉐이크 먹고 있어요.
짠짠. 와. 얇은 목살. 어.
감사합니다.
너무 맛있다. 맛있나?
맛있다.